자, 일단 수시와 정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수시는 내신이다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일단 수시와 정시의 구별을 명확하게 해야겠죠. 많이 얘기 들어보셨죠? 수시는 수시로 뽑고 정시는 정시 시간에 뽑고. 아닙니다. 자, 그렇게 아시고 계셨다면, 자, 수시는 대학이 주도를 하는 겁니다. 대학. 그러니까 대학교별로 우린 이렇게 뽑을게, 이렇게 뽑을게 해서 이제 그 8월 달부터, 8월 말부터 또는 9월 초에서 구평본 중심으로 해서 보통 이제 9월 초죠. 이제 모집을, 이제 원서를 받고, 이제 보통 이제 말씀하신 논술이나 뭐 이런 거로 보게 되는 게 수시가 되겠습니다. 수시니까 대학에서 학생 선발권을 갖고서 주도적으로 자기네 학교에 맞게끔 뽑는 게 수시고요. 정시는 국가가 주도하는 겁니다. 나라가 주도하는 거에서 정해진 날짜에 수능을 딱 보게 하고 가나 다군 이렇게 군별로 대학을 다 나눠놓고 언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뽑으시오. 그리고 발표 언제 하고 하시오 라고 국가가 정해놓은 거죠. 그러니까 대학 주도와 국가 주도의 두 가지 차이점이 있다는 거. 그게 바로 수시와 정시입니다. 말 글자 그대로 뭐 정해진 시간에 뽑고 수시 뽑는 거 아닙니다. 자, 그 다음 거. 수시는 그러면 내신이 중요하고 정시는 수능이고 이렇게 나오냐 하는데, 뭐 이렇게 물어본 거에 대해 대답을 먼저 드리자면 아니다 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 첫 번째도 이제 말씀드렸던 게 수능이 절대적이다 거의 라고 말씀드렸듯이 수시에서도 수능은 굉장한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이제 상위권 대학은 수능 최저, 이제 등급으로 해서 최소 합쳐서 몇 등급 이상, 최소 우리는 이 두 과목에서 몇 등급 이상은 나와야 된다. 이렇게 정해놓은 게 바로 수능 최저가 되는데, 보통 이게 있고 수능을 응시해야만 그게 가능하다 보니까 수시에서 수능을 배제하고 선발하는 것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뭐 수시 내신으로만 가고 정시한다. 그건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물론 그 수시에서 내신이 다시 말해서 학생부죠. 학생부에 들어있는 교과 성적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경우가 많긴 합니다만 수능을 절대 배제할 수는 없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정시는 또 수능이다. 여기도 물론 정시가 수능 위주는 맞습니다. 절대 수능 위주는 맞는데 이제 뭐 정시 비중이 점점 좀 줄었었어요. 원래 수시가 70, 정시 뭐 거의 7대3 정도로 가는데 이제 그 반대로 정시가 또 늘어날 가능성도 상당수 있고요. 그렇지만 정시가 수능만 가는 것도 아니다. 학교의 내신을 또 보는 경우도 상당수 있어요. 교과도 보고 우리가 활동 영역이라고 하죠. 보통 이제 비교과라고 얘기하는데 활동 영역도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개가 서로 맞물려 있다고 보시면 되지, 이게 별개의 것으로 내신만 갖고 가고 수능만 갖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라는 거. 두 개가 다 어느 정도 조합이 돼 있다라는 거를 비율 좀 다르지만 이걸 꼭 명심해 주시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꺼번에 어느 한쪽에 뭐 올인을 한다든가 한쪽을 포기하겠다 이런 전략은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꼭 좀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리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수능 최저는 이제 바로 그겁니다.
최소한 몇 등급 이상. 근데 당연히 높은 학과, 높은 대학일수록 올라가겠죠. 예를 들어서 의논이라고 있어요. 의학 계열의 논술 시험이 수시에 있어요. 거기가 보통 1등급 3개가 나온다던가 수능 최저가 아니면 뭐 3개 합 4, 최저 4개 합 5 정도로 상당히 높은 점수의 그 최저를 요구를 하게 되는데요. 아까 같이 그 말씀드린 학생들 그 성적표 이제 전에 이제 보여드렸던 그 둘둘 하나 둘둘 나왔던 영어 이제 1이니까 빼고 둘둘 둘둘 이렇게 국어 수학 둘둘 그다음에 나왔으면 최저는 어느 정도 맞추지만 이 학생이 정시로 갔을 때보다는 좀 높은 대학을 지원할 수 있는 일이 수시에서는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저만 보니까 그때는 2등급이라고 해서 얘가 4.5%로 2등급이고 얘가 11% 2등급이라 차이를 주지 않습니다. 무조건 2등급만 보기 때문에 수능 최저는 바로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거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교 교과 성적표에 그럼 내신 얘기가 계속 나오는데 그럼 이거를 어떻게 좀 볼 거냐인데 중학교 성적표를 간단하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A, B, C, D, E 이렇게 각각 이제 절대평가 점수 나가게 되는데 이 고등학교도 역시 상대평가로 이제 점수를 보통 주고 있어요. 물론 요것도 지금 절대평가로 가고 고교 학점제도 한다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제도가 보완이 되고는 있는데 일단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학교 성적표에서는 일단 과목별로 한 학기별로 과목이 있잖아요. 그 과목이 있고 시험을 보게 되면 성적표를 이제 보셨거나 이제 앞으로 보시게 될 텐데 성적표의 원점수만 딱 이렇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게요. 원점수 90점 그러면 그 뒤쪽에 두 개의 숫자가 더 있습니다. 두 개 더 있고 평균이 나와 있고요. 평균. 그래서 과목의 평균이 나와 있고 슬래시가 있고 표준 편차라는 게 들어가요. 표준 점수 말고 표준 편차. 이제 통계학 용어인데 뭐 저도 뭐 수학은 잘 못해요. <laughs> 근데 이제 이걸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해하게 된 건데 표준 편차라는 게 등장하게 되는데 이 표준 편차가 이 그 과목에 대해서 그 해당 학교의 학생들이 얼마만큼의 공부를 하고 있냐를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는 게 바로 표준 편차가 돼요. 예를 들면 기본적으로 한 15 정도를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15 이상을 넘어가게 됐을 경우에는 20이 넘어가고 이렇게 되는 경우는 그 학교 학생들이 시험을 잘 못 본 거예요. 자, 표준 편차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표준 편차는요, 성적 표준 편차는 전교 1등과 전교 꼴찌의 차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이가 적을수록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시험 다 잘 본 거죠. 그죠? 그래서 보통 이제 모 외고나 잘 나간다는 모 외고나 어떤 특목고 같은 경우에 보면 표준 편차가 8, 9 정도밖에 형성이 되질 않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일반계 고등학교는 15에서 20 사이를 많이 왔다 갔다 하고요. 20 넘어가는 학교도 많고 20 넘어가는 과목도 되게 많게 됩니다. 그러면 부모님께서 보시고 애가 지금 뭐 100점 받았어요. 100점 받고 평균도 좀 나와 있는데 표준 편차가 한 21 정도 된다. 그렇다면 이 학교 학생들은 잘하는 애와 못하는 차이가 너무 커서 이 범위가 넓기 때문에 이 학교 학생들은 그 과목에 대해서 공부를 잘 못한다라고 보시면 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표준 편차가 얘가 비록 한 80 정도 받았지만 표준 편차가 8, 9다 그러면 간격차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거기서 거긴 전부 다 어느 정도의 일정 수준의 것은 다 이루어져 있는 것이 바로 표준 편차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중학교도 이거 나와 있어요. 중학교 나와 있고, 예를 들면 제가 집사람이 이제 애가 중학교 때 성적표를 갖고 가고서 저한테 쭉 보여주더라고요. 이제 공부 썩 잘하지 못해요. 그런데 딱 보니까 다른 과목들은 보통 다 13, 12 정도 이렇게 돼 있는데 특정 한 과목이 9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들 이 학교 애들은 이 과목을 되게 잘하네. 그러니까 집사람이 그거 어떻게 알았냐 라고 딱 대뜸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로 저는 표준 편차를 보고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학교 학생들이 그 과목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공부를 되게 잘한다고 소문이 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사람은 이제 그 소문을 알고 있었던 거고 저는 그 성적표를 보고 알았던 거고요. 그러니까 본인께서 이 표준 편차 세 개의 숫자가 나열된 맨 오른쪽 끝에 있습니다. 과목별로 다 있어요. 오른쪽 끝에 슬래시 밑에 있는 건데, 요게 이제 나중에 대학교에서 그 오메가 점수라고도 하는데 이제 보통 이제 Z 점수라고 이게 알파벳에 Z, Z죠 원래는 Z 점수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활용되는 이 지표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원점수에서 평균을 빼고 그거를 그 나온 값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표준 편차로 나누게 돼요. 그럼 요게 이제 보통 Z 점수라는 그 활용이 되고 수치가 나오게 되는데, 보통 중요 대학들이 내신을 볼 때 보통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요즘은 이제 뭐 대학교 홈페이지에 자기네 과 대학이 내신을 산출하는 방법에 그 계산기가 다 따로 홈페이지에 탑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 학생 내신 이렇게 넣어보면 이렇게 좀 들어가 볼 수 있도록 계산이 돼서 나올 수 있도록 돼 있으니까 좀 편해졌죠. 그렇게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학교 성적표에서 중요 내신의 판독은 표준 편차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같은 1등, 같은 100점을 받아도 표준 편차에 따라서 나오는 값이 달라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학교별로의 차이점도 등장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기본적으로 표준 편차가 적은 학생들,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과목이 많은 학생들의 전교 1등과 그렇지 못한 학교 전교 1등을 똑같이 볼 수는 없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결국 이것도 고등학교별로 이렇게 평가라는 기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본인들께서 이제 학습 성적표 가져보면 직접 한번 보시고, 아, 요게 정도 나오는구나. 그래서 요걸 아까 말씀드렸죠. 원점수에서 평균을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눴을 때 요게 1.8 이상 정도 나오면 상위권 대학에서 상당히 합격선으로 보여주는 내신이 된다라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계산해 보시고 1.8 넘는가 안 넘는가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